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키도 점점점 이제 박물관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제가 첫 차가 생겼을 때는 아버님께서 중고로 구해주신 이제 프라이드라는 차량이었거든요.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쇠대 이제 막대키가 있었는데 손잡이에다가 구멍에다가 키를 넣고 아무튼 이런 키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뿅뿅이라는 경보기가 나오게 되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스마트키라는 게 이제 보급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스마트키도 이제 점점 점점 없어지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왜냐면 요즘에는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용한 NFC 타입의 스마트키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얇은 물리적 카드를 이용한 카드키도 보급이 되고, 그리고 최근에 나온 차량에는 페이스 커넥트라고 해서 얼굴을 인식해줘서 문을 열고 닫아주고, 그리고 지문 인식을 통해서 시동을 걸어주는 기능까지 발전해왔습니다. 그 밖에 스마트폰 어플에서 차량을 제어해주는 뭐 이지키라든가 뭐 폰키 이런 기술까지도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키도 점점점 이제 박물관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한 10년 정도 후에는 뭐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면 현재 제 차에 적용되는 스마트폰 NFC 타입의 키와 그리고 카드키, 이 정도로 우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옆에 자리 또 비었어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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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 차량 문은 잠가져 있고 스마트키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놔둬놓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문은 잠겨 있어요. 이렇게 잠겨 있고 차량 내에 등록된 디지털 키를 손잡이에다가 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키로 열 수가 있고요. 이렇게 탑승 후에는 스마트폰 충전 패드에다가 카드를 올려놓고 시동도 걸 수 있습니다. 디지털 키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멘트 나오죠. 시동을 끄고 잠글 때도 카드를 터치하게 되면 문이 잠깁니다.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 디지털 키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스마트폰 켜주시고, 이거는 이제 애플은 안 돼요. 안드로이드만 가능합니다. 우선은 자, 여기 보면 NFC 마크 있어요. 한번 눌러서 NFC를 활성화 시켜주고요. 물론 내비게이션에 이 핸드폰을 미리 등록을 해놔야 됩니다. 자, 이 다음에 중요한 거는 스마트폰은 꼭 홈 화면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화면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로 손잡이 가운데다가 갖다 대면 문이 열리고 탑승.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의 홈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메인 화면에서 스마트폰 충전 패드에 올려놓고 시동을 걸게 되면 시동이 걸립니다. 화면 꺼져 있으면 안 돼요. 문을 잠글 때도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에 NFC가 켜지고 메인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화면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락이 해지되어 있어야 돼요. 갖다 대면 도어 잠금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렇게 스마트 키를 대체할 수 있는 디지털 키가 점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뭐 GV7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드 타입인데 걔는 이제 패드에 올려놓지 않아도 일반적인 스마트 키와 동일한 기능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지만 해도 되는 카드형 스마트 키도 있고요. 그 다음에 GV60처럼 패이스커넥트, 얼굴 인식, 그리고 지문 인식 방식도 있고요. 이 기능들은 아직 저도 안 해봤는데 <laughs> 해보게 되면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은 스마트 키를 가지고 다녀요. 왜냐면 스마트 키의 이 8가지 이런 기능들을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키에서는 실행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는 지금 물리적인 키를 갖고 다니고는 합니다. 우선 디지털 키 같은 경우는 아반떼에도 이제 상위 트림 인스퍼레이션에 적용되기 때문에 아마 빠르게 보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